자, 553번입니다. 동생이 출발한 지 10분 후에 형이 같은 장소에서 출발했다. 동생이 시속 4km로 걷고 형은 시속 6km로 걸었을 때 형이 동생을 추월하는 것은, 자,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인지 구하시오. 자, 형이 출발한 지 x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형이 동생을 추월한다는 얘기는 형이 간 거리가 동생이 간 거리보다 이제 크거나 같아진다는 거죠. 자, 형이 x분을 갔는데 동생은 10분 전에 출발했습니다. 그죠? 동생이 간 시간은 x 플러스 10입니다. 자, 형이 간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자, 시간이, 자, 속력이 6이고 6 곱하기 x가 되고요. 자, 동생은, 자, 일단 시간으로 생각을 하고 구해서 이제 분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동생은, 자, 시속 4km로 x 플러스 10분을 갔습니다. 그죠? 자, 이게 형이 간 거리, 동생이 간 거리입니다. 자, 분배 법칙을 해주시면, 자, 6x는, 자, 4x 플러스 40. 자, 넘겨주시면, 자, 6x에서 4x 빼면 2x가 되죠. 2x는 40. 자, x는 20입니다. 그죠? 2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분으로 그대로 계산했기 때문에 원래 이게 시속으로 시속을 단위를 바꿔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분으로 계산했습니다. 그죠? 어쨌든 분으로 계산해도 답은 20분 후가 됩니다.